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비오 꽃 전달, 비오 꽃 전달해주고.
그냥 꽃 전달해주고.
생신 축하드려요.
고마워.
자, 이제 케이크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네. 자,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받으세요.
선물 이따가 줘요. 조금 이따가. 예.
아, 꽃이 있어요. 이거 빼야 되잖아. 케이크를 빼야지. 아, 탱크리 케이크 맛있는 거 골랐네.
그냥 중간에서 먹으면 돼.
그래.
케이크 참 예쁘지?
어, 탱크리 케이크 맛있는 거다, 야.
됐습니다.
요 며칠 전에 우리 손녀딸 생일인데 케이크를 지금 먹으면 안 되지.
케이크 전달. 아니, 지금 이제 두 번째 이모부터 이제 여기 인사말 하나씩 이제 사랑해요 한 번씩 해주시고 생일 축하 한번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카메라한테도 한번 해주시고.
이따 먹어. 뭐,
자, 우리 저 큰언니의 생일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거기다 사진
사진 한번.
이래서 화장하고 오라 그랬구만. <laughs> 자, 아무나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자, 우리 주먹으로
아, 주먹으로? 아, 뭐 어떤 게 식구인데. 자, 아유, 정말 맏언니로서의 역할을 너무 톡톡히 잘하고, 엄마가 돌아가시는 다음에 친정이 없어졌는 줄 알았거든. 근데 언니가 딱 중심을 잡고 해줘가지고 요즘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래서 역시 맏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언니 고맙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래. 자, 사랑해요.
그다음 회식이. 아유, 정말 이거를.
네, 두말할 거 없습니다. 우리 언니 최고. 최고예요.
고마워.
건강하세요.
고마워. 행복해요.
자, 이제 아드님 하세요. 아드님.
아니, 저기 경선이 아빠.
아, 아빠, 아빠.
아유, 계속 한 말씀 하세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내년에 그 시험.
예, 사랑해요.
자, 아드님 찍으시고, 선물 찍으시고.
그래, 고맙다. 고맙다.
눈물이
그래.
다 건강해야 되는데.
자, 사랑해.
나 여기
사랑해.
이거 내 거는?
자, 며느리 하세요.
고마워.
건강하세요, 어머니.
그래.
보기 좋습니다.
고마워.
보기 좋습니다.
오케이.
그다음 비호가 해야지.
비호, 비호.
비호.
어머니 생신 축하해요.
아이고,
아이고, 비호가 다 컸다. 야, 비호가 다 컸어.
등기해라.
비호가 다 컸다.
아이고, 등기해라. 이리 와. 그다음 서연을 보면 성우네.
성우요.
아, 이렇게 하는 멘트를 좀 준비했어야 되는데 우리 성우가 그냥 하네.
그래, 성우. 그래, 고마워. 아이고, 그래.
더해.
그래. 자, 우리 하트 날리자. 모두 사랑해요.
자, 축하합니다. 병천이야, 그다음?
네.
아, 이거 뭐야.
자, 카메라 보고 일단 하트 한번 날리고.
아유, 보기 좋아요.
사랑해.
하트, 하트.
고마워.
병천아, 너 까만 거, 마음, 이거 벗었어야 되지 않냐?
아, 이거요?
그래, 빨리 벗어. 지금 시커멓게 잘 안 나와.
그래.
효과가 없어. 자, 옳지.
같이 주문해줬어.
사랑해. 리틀 전병천. 리틀 전부.
초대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고마워.
막내 어진이 알아.
아니, 말 들었네. 말 들었어.
그래. 우리 어진이 예쁜 어진이. 아이고, 너무너무 예뻐.
맞아. 아유.
그래, 뭐든지 잘 돼가지고 좋은 낭군 만나라.
맞아.
좋은 낭군.
그게 최고야.
여기 보고.
최고야, 최고.
사랑해.
밑으로 내리래?
사랑해. 그래, 고맙다.
아유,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그 다음에 이제 케이크 물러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건배 한 번 해.
건배.
퍼팅해서 건배. 자, 어진아, 이거 건배하자.
자, 축배는 내가 할게.
그래, 자.
사랑해요인데, 사. 자, 예수 사랑하자. 예수 사랑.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안 되는 일이 없고, 수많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자신 있다. 사, 사랑하면서 살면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는다. 랑, 랑랑 18세의 마음으로 사랑은 늙지 않는다.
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예수님 사랑 언제 탄생하실 텐데 아이고, 정말.
예수 예수 사랑.
자, 건배 한잔 마셔야지.
네.
아우, 맛있네. 맛있는 와인이다. 와. 와, 누가 사왔니?
고맙다.
응? 맛있다.
자, 이제 합동 사진 마지막으로 같이 찍는 거 한번 찍으셔요.
그래, 합동 사진 찍고.
예.
자, 저쪽으로 여기서
여기서 언니 주변으로 뒤로 안 찍자, 사진.
거기 앉으시고 그 뒤를 쭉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 언니 여기 앉아.
그럼 앞으로 내가
그렇지. 아니, 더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아니, 아니,
나?
자, 뒤로 다 붙어서 서요.
자, 뒤로 붙어서 찍힙시다. 알아서 나오네. 여기저기 얼굴 뒤로.
얼굴 붙어지지 않게 알아서
좀 앞으로 가자.
빌린다.
뒤로.
어.